인턴 때 급여가 한 이백 정도 되면은 실제 이제 정직원으로 받으면은 처음에 한 어느 정도부터 출발을 해?
예.
인턴 때 그 얘기하면 이제 정직원 안 되는 거고. <laughs> 그렇죠.
엄청 꼼꼼하세요, 다들.
예.
대충 넘어가는 게 없어요.
음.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학사 학위를 따는 게 좋은 건가요?
저도 학사를 땄어요. 학점을 모아가지고 학사를 땄어요.
예. 학사라는 건 무슨 학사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전공에 대해서?
그 정비 전공에 대해서.
그건 원래 학교 다니신 거.
예, 원래는 이 년제라서 전문 학사를 주잖아요.
예. 아, 이 년제를 나면 전문 학사를 주는 거예요?
그렇죠.
예.
전문대학이라고 치고 전문 학사를 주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학점을 모아가지고 학사를 취득을 했죠.
예. 예. 아, 사 년짜리의 인정을 받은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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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학사를, 학사가 되는 거죠. 아, 그럼 그건 회사 다니시면서 한 거예요?
아니요. 학교 다닐 때.
학교 이 년 다니면서 사 년치의 수업을 들었다고요?
이 년 다니면서 자격증을 따면은 또 자격증마다 그 학점으로 인정해 줄 수 있는 자격증들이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그런 거 하나씩 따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전에 일 년 다녔던 광고홍보학과에서 모았던 학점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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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도 모으고 해서 학사를 땄죠.
아, 음.
근데 저처럼 다른 대학교를 다닌 경력이 없으면은 혼자 독학사를 공부하는 게 있어요.
네. 네. 독학사, 예.
예. 그걸 공부를 해서 학점을 모아야죠.
예.
학사를 따려면.
음, 학사를 따놓는 게 좋다는 말씀이시죠?
예.
이게 취업과도 연결이 되는 것 같으세요? 어떠세요?
사실 뭐 취업하는 거에 있어서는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예.
근데 학사랑 전문학사랑 차이를 두는 회사들이 있어요.
승진 체계라든가 급여 체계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저희 그, 어, 그럼요.
예.
예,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거든요.
예.
전문학사랑 학사랑 들어오면은 일단 들어온 대로 그냥 예, 똑같은 출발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회사들이 있어요.
똑같은 기준선에서 출발을 하는데, 예.
저희 한국에는.
음, 음, 예.
몇몇, 몇몇 회사들이 학사는 더 쳐줘서 진급도 더 먼저 시켜주고 급여도 처음부터 더 많이 주는 회사들이 있어요.
예. 예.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어떤 회사를 가게 될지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음, 일단 다 해놓는 게 중요하네요.
예, 그쵸. 그쵸.
음. 이 항공정비사 자격증, 이게 국내용이 따로 있는 거예요?
예.
아니면 여기서 따면은 다른 나라에서도 인정되는 그런 자격증이에요?
한국에서만 인정이 됩니다.
한국에서만 인정이 되고.
예.
사실 우리가 다 해외 회사들의 정비를 하는 건데 다른 데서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저희
<laughs> 어차피 보잉이나 에어버스 만들 건데.
예, 국내에 있는 정비 자격증이 취득하기가 더 어렵, 어렵다고들 알고 있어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어, 하지만 외국에서 인정 안 해준다는 거.
예. 예.
음.
미국에 있는 에프에이 자격증인가?
네.
그거는 여러 나라에서 인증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걸 한국에서 딸 수가 있나요? 아니면 그건 외국 나가서 따야 돼요?
나가서 따야 돼요. 제 동기 중에 따는 친구도 있어요.
나가서 따야 돼요? 아, 그래요?
예.
외국 나가서.
예. 회사 다니면서.
음, 음. 인턴 때 급여가 한 이백 정도 되면은 실제 이제 정직원으로 받으면은 처음에 한 어느 정도부터 출발을 해요?
예. 실수령 기준으로 사천 가까이 돼요.
네. 연봉이 사천 가까이 되는데 이거는 교대 근무를 했을 때.
기준으로. 예, 교대 근무에 자격증이 있다는 전제하에 사천 가까이 되죠.
네. 음, 그러면은 이 교대 근무라는 거는 내가 맡은 파트에 따라서 정해지는 건가요? 아니면 내가 할 거냐 말 거냐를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인가요?
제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정해지면 하게 되는데 가끔 이제 교대 근무를 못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일반 정상 근무 패턴으로 예, 돌아가는 케이스도 있죠.
네. 네. 음. 음. 아, 돌아가고. 어, 인턴 때 그 얘기하면 이제 정직원 안 되는 거고. <laughs> 지금 근무 형태 몇 시에 출근해서 몇 시에 퇴근하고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침 여덟 시에 근무 시작해서 어, 오후 여덟 시에 끝나요.
네. 열두 시간 근무.
예, 열두 시간 근무.
네. 네.
저녁 근무도 똑같이 저녁 여덟 시에 시작해서 아침 여덟 시에 끝나요.
네. 네.
근데 정비사들은 훨씬 일찍 가야 돼요.
얼마나요?
저희 부서는 그나마 좀 나은데 저 같은 경우는 한 일곱 시 한 이십 분, 삼십 분쯤 가서 준, 예, 준비를 하는데 다른 분들은 일곱 시 예, 정도 일찍 오셔서 공구 인수인계도 받아야 되고 공구 상황에 대해서 예, 저 같은 경우도 가면은 장비부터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아, 그 정도는 가야 돼요. 보통 한 시간 정도 일찍 가야. 아. 아. 네. 아, 공구사항에 대해서. 네.
오늘 검사를 해야 되는데 장비가 이상이 있으면 안 되니까.
네. 음, 아, 장비 체크 먼저 하고.
예.
오전 들어가고, 야간 들어가고, 이거 뭐 얼마마다 바뀌는 거예요?
야간 다섯 번, 주간 다섯 번 이렇게 교대로.
아, 야간을 다섯 번 쭉 하고, 주간 다섯 번 하고, 그 사이에는 하루 쉬는 거예요, 그러면?
예. 아니요, 그거는 이제 그 전 달에 다음 달 스케줄을 짜면서 휴, 휴무를 넣어요, 자기가 알아서.
네. 네. 아, 그러면 보통 주 며칠 일하는 꼴이에요?
뭐 많이 일하면 다섯 번? 보통 한 세 번? 네 번? 교대 근무가 힘든 거예요, 교대 근무가.
교대 근무가.
예.
일하면서 가장 즐겁고 보람 있었던 때는 언제예요?
결함을 찾아냈을 때죠, 저 같은 경우는.
아, 찾아냈을 때.
예.
와, 이거 나 아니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이럴 때.
<laughs> 아니, 뭐 제가 그 정도 실력은 아직 아니고 <laughs> 선배들이랑 같이 일을 하면서 중요한 걸 결함들을 찾아냈을 때 레포트도 작성하고 결함에 대해서 읽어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럴 때 좀 귀찮고 힘든 건 있어도 보람은 있죠.
네. 음, 음, 음. 네. 음, 음, 음. 음, 음. 사실 발견함으로써 그에 따른 레포트도 작성해야 되고 그런 사례들이 다 모아서 기술적인 노하우가 되는 거니까.
예, 예. 기술팀에 또 보고를 해요.
예.
이런 결함이 있으니까 제작사랑 연락을 해서 기술적으로 검토를 해달라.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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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일하시는 분들 일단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니까.
그럼요. 엄청 꼼꼼하세요.
그렇죠. 예.
다들. 대충 넘어가는 게 없어요.
음.
그리고 다 자기 도장을 찍기 때문에 예, 예.
내 이름에 도장을 찍기 때문에.
자기 이름을 걸고 하기 때문에.
예. 아, 그런 자부심이 있겠네요, 일하면서. 내가 아무리 직급과 상관없이 내 이름 걸고 하는 부분이 있는 거잖아요.
그쵸. <laughs> 처음에는 들어갈 때는 아, 내 이름 도장을 받아요.
예. 예.
하, 내가 도장을 받다니. 내 이름을 찍을 수 있다니.
예.
나중에 가면은 찍어도 되나? <laughs> 이거.
<laughs> 아무리 내 기준에서 백 퍼센트 꼼꼼하게 했다 하더라도 어쨌든 부담감이 있다는 거죠, 그게.
그렇죠. 그렇기 위해서 만약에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이제 선배들한테 조언도 구하고 뭐 선배들도 만약에 부담스러운 일이 있다 그럼 또 바로 기술팀에 연락을 해서 조언을 구하고 되게 꼼꼼하게들 해요.
예. 음, 조언을, 자문을 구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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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일하면서 지금 벌써 몇 번의 전공을 바꾸고 오신 거잖아요.
음.
여기까지 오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것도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 있었어요?
예, 예. <laughs> 예. 한두 번이 아니긴 한데. <laughs>
<laughs> 원래 인생은 그런 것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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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나와의 싸움인 것 같아요, 정말.
어떻게 이겨내느냐, 버티느냐, 힘들어요.
네. 그럴 때 주위에서 어떤 선배들이나 동료들이나 힘이 많이 되나요?
일단 동기들이 가장 큰 힘이 되죠.
동기들.
예, 지금 딱 내 수준에 다 같이 있는 사람들이니까 다들 같은 고민거리를 안고 있고 고민을 털어놨을 때 다들 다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네. 네. 음, 음, 음. 동기들이 대부분 다 어리죠?
저랑 비슷해요.
비슷해요?
예.
아, 그래요? 그분들도 인생의 굴곡을.
<laughs> 그런 친구들도 있고 처음부터 그냥 정비하는 친구들도 있고.
<laughs> 네. 음, 사실 그 정비학교는 스무 살부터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럼요.
근데 어떻게 또 다들 비슷한 연배로
학교 들어가면 제가 나이가 많은 편이었죠.
학교에서는.
예.
근데 이런 동기들은 비슷해요?
일하는 동기들은 저랑 비슷하죠. 예. 동생들도 있긴 한데 <laughs> 아니 아니 어린 친구들도 뽑아요.
이거 어리면 안 뽑는 거 아닌가? <laughs>
제가 아는 분은 여잔데 스물한 살인가 두 살 때부터 시작했어요.
네. 아, 항공정비사신데 여자분이세요?
예, 예.
그분도 비파괴 쪽이신가요?
아니요, 그분은 다른 정비.
몸쓰는 쪽이요?
예.
사실 저는 자동차 업계에서도 여자분들 보기가 되게 드물잖아요.
그렇죠.
항공 쪽도 마찬가지죠.
예, 그래도 종종 있어요.
종종 계세요.
뭐 많다고는 못하지만 그래도 각 분야마다 있어요.
예. 음, 근무하시면서 가장 힘든 부분.
예. 어, 일단 날씨, 예, 추울 때 더울 때, 그리고 미세먼지 많던 적들, 예, 다 밖에서 일을 해야 되는 게 좀 힘들어요.
날씨. 예. 예. 아, 다 밖에서 일을 해야 되니까. 아. 비파괴 쪽도 다 밖에서 일을 해요?
예, 저희도 밖에서 검사를 진행하기 때문에 저보다 직접 정비를 하신 분들은 더 힘들겠죠.
예, 예, 예. 예.
엔진 교환하고 막 이런 힘든 작업들을 밖에서 하게 되면은 진짜 힘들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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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음.
춥고
그렇죠. 춥죠, 진짜. 저,
미세먼지 많을 때도 또 걱정도 되면서 그냥 해야 되고.
예. 이거 마스크 끼고 하시는 거예요, 그냥.
<laughs> 예, 마스크는 착용하고 하죠.
예.
밤낮이 계속 바뀌니까 몸이 좀 힘든 거.
예. 교대 근무.
예, 잠을 못 자고 출근할 때가 생기니까.
음. 위험하진 않나요? 잠 못 자고 출근하시면?
어, 처음에는 너무 피곤해서 좀 그랬는데 지금은 잠 하루 못 자고 가면은 그냥 오늘도 못 자는구나.
예, 예.
그러고 작업하고 집에 와서 기절하고.
<laughs> 그 귀신 집에서 기절하고 진짜.
예, 예.
출퇴근은 뭐로 하세요?
뭐 리무진 탈 때도 있고 뭐 주간 근무 나갈 때는 그냥 차 타고 나가고.
예, 예, 예. 자가용으로.
예.
어, 음, 진짜 안전운전 하셔야겠네요.
네. 그쵸. 그, 비싸요.
예.
그리고 리무진 이런 거.
리무진, 아, 리무진 돈 내나요? 아, 직원 그 버스가 아니라 우리 공항 갈 때 타는 그 리무진 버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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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비싸죠, 그거 진짜.
직원 할인 받아도 비싸요.
아, 항공정비사로 일하면은 혹시 비행기 티켓 좀 할인되나요?
예. 할인되죠. 저 같은 경우는 미국도 왔다 갔다 하는데 가끔 누나가 미국에 있어가지고 예, 이십만 원이면 왔다 갔다 해요.
아, 예. 예, 예. 네. 예.
예.
이십만 원 초밥이나 우동 먹으러 일본 가는 것도 가능한가요?
어, 한번 갔다 왔습니다.
<laughs> 뭐 밤도깨비 여행 이런 걸로?
예, 예, 예. 뭐 그냥 다른 항공사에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도 정비사예요.
예. 예.
그래서 그 친구랑 같이 일본 가서 스시 먹고 오고.
예. 예.
가능합니다.
아, 괜찮네.
예, 일본, 예, 예, 저희, 저희 회사 거 타고 가고.
아, 그분은 그러면 자기 항공 타고 가고. 이쪽 항공 정비를 선택하시려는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 있으세요?
네. 어, 생각보다 힘들다.
생각보다 힘들다.
<laughs> 예, 멋있는 일만 있는 건 아니더라.
예. 음, 각오해야 될 거 아니면 미리 이런 거 공부해놓고 있으면 좋다라던가. 일단 항공학교로 가야 거기서부터 시작인가요, 그냥?
뭘 미리 대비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냥 영어만 <laughs> 영어만 열심히 해놓고.
그쵸, 영어만. <laughs> 예, 예. 저도 수학을 중삼 때 그만뒀는데 적분 미적분도 처음 봤었고 뭐 로그 뭐 이런 거 아예 본 적이 없었어요.
예. 음. 예. 예.
그래서 좀 그런 건 힘들었어요.
아, 그걸 회사 와서 보게 되나요?
아니요, 회사에서는 안 보는데 학교에서는 보게 되죠.
예. 아, 학교에서, 아, 항공학교 다닐 때, 아, 역학을 공부해야 되니까.
예, 예, 예. 역학을 공부를 해야 되니까. 예, 예.
아, 이게 문과의 영어와 이제 <laughs> 이과의 수학을 골고루 해야 되는 직업이네요, 진짜.
<laughs> 그쵸, 골고루 해야 되죠. 입사할 때 토익 점수가 중요해요.
아, 토익 점수가 중요해요.
예, 중요해요.
음, 오늘 우상곤 님과 함께 항공정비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른 인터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레라이스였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 근데 진짜 훈남 이미지시네.